왜 저래?
못하겠어. 오늘 언제까지 탐색만 할 건데? 어우야. 아, 나 미쳐 진짜. 뺑뺑 돌고 있어요 지금. <laughs> 지금 계속 같은 길을 뺑뺑 도는 것 같은데.
괜찮아, 괜찮아. 지금은 경매니까 언제 나와.
네, 빨간불입니다. 네, 무서워요. 저 오늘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은 친구가 졸업 작품 전시회를 해가지고 오늘부터 3일 동안 하는데 첫날이에요. 3시부터 5시까지 한대요. 근데 왜 2시간밖에 안 해?
코로나 때문이지 않을까?
아, 그래서 친구 차 타고 의왕을 가고 있어요. 근데 한 40km구나. 1시간이 걸리는구나.
한 시간.
가보실까요? 집에서 소주를 먹고 덤벼. 어? 진짜 깜빡이를.
왜 근데 여기서 껴? 근데 머리 색깔이 어떻게 되세요?
머리 이거 검정으로 염색했는데 빠져가지고.
이게 검정이라고?
아, 빠져서 지금은 무슨 색이야? 머리털이 그 털이 없어가지고.
이게 무슨 색깔이냐고 물어보면 난 모를 것 같아.
이쁘게 나와?
이게 어떻게 예쁘게 나온다는 거지?
Who made my clothes? 우리 옷들도 이렇게 만들어졌을지도 모르는데 입으면 안 되잖아요. 그거를 알기 위한 공정무역이라는 무역이 있어요. 근데 그 좋은 기업 중에 파타고니아 아시죠?
아, 어.
다들 많이 입으셔야 돼요, 파타고니아.
반팔로 많이 입잖아, 사람들.
아, 나 이 얘기 들었던 것 같아, 파타고니아.
그 투명성을 강조하고 노동자에 대한 프로세스를 다 공개하는 거예요. 어떻게 옷을 만들고 있는지. 돈도 잘 주고 착취하지 않는
응? 이 사람이 일하시는 분인가요?
그런 것 같아요. 너무 좋은 거죠.
아.
드루라는 기업인데 여성 생산자를 위한 그런 혜택을 제공하는 것. 근데 이건 화면이 고장났네.
근데 진짜 궁금한데 이건 어디서 옷을 직접 구매하신 거예요?
아, 근데 여기 아직 설명 안 끝났어요.
네.
너무 귀여워.
오, 귀여워. 찰나나초. 밥을 줘요. 밥도 주시. 아무나 먹어라.
이렇게 먹는 게 안 될 것 같아.
먹질 못하니.
이거 먹는데? 방금
먹네, 먹네.
아니, 제대로 해.
똥도 먹네.
지금 인천 도착해서 삼겹살 먹으러 왔어요. 진짜 차 엄청 막힐 줄 알았는데 그나마 안 막혀가지고 삼겹살 먹으러 갈 거예요.
아, 너 심화과정 배운다며.
술 먹는 거 아니야? 나 안 마셔. 나 못 먹어.
술 안 먹는데.
땡. 원래 흔드는 거 아니야?
손도 부러졌어, 여기. 우와. 갔다가 지금 왔는데? 어디니? 나 오늘 뭐 할 거냐고? 몰라, 너 뭐 하게? 뭐 누가 있는데? 주인은? 지주 일요일 날 온대?
아닌데 9시까지래.
아, 맞아?
응, 빠꾸.
근데 왜 그걸 이제 얘기해?
지금 8시 반인데 9시까지밖에 안 한대, 카페가. 그니까.
아, 그거 메뉴 고르고 있었는데?
아, 추워.
자, 여러분. 이제 뭐 못하겠어요. 근데 색깔 예쁘다. 그니까. 일단 우리 오늘 소주 못 먹었으니까 짠 한잔 할까?
자, 우리 잔할까?
그리고 효연이의 졸작.
졸작 끝을 위하여.
미안해요.
또 먹을 수 있어요? 돼지 있다, 돼지. 당연히. 얘는 시럽이 묻혀져 있는 거구나.
아니, 효연아, 나 오늘 차키 대신 렌즈 케이스 들고 나왔다고. <laughs> 깜짝 이걸로 계속 누르는데 안 되는 거야. 너무 급해가지고.
너무 졸렸나봐.
얘들아, 근데 뭐 했다고 이렇게 피곤해, 오늘?
내 말이.
아, 근데 좀 예쁘게 잘라주면 안 돼? 그 난도질을 해놨네?
미리를 두 개나 들고 있네?
아니, 나는 안 먹어도 돼. 방금 안 먹어.
아, 치아 썩을까봐?
여기 이름 뭐야? 잘 안 잘려.
아니, 그러니까 나 이거 그냥 뜯어, 이렇게 모양대로 뜯고 싶어.
돈가스가?
니 한번 뜯어봐.
아, 나, 너무
아, 친구랑.
누구?
친구랑 뭐.
누구인가?
효연 지금 이거 찍고 있는 거 알지?
끌게요.